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십일월 삼일 오늘의 말씀은 다니엘 이 장 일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느부갓네살이 다스린 지 이 년이 되는 해에 느부갓네살이 꿈을 꾸고 그로 말미암아 마음이 번민하여 잠을 이루지 못한지라. 왕이 그의 꿈을 자기에게 알려주도록 박수와 술객과 점쟁이와 갈대아 술사를 부르라 말하매 그들이 들어가서 왕의 앞에 선지라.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꿈을 꾸고 그 꿈을 알고자 하여 마음이 번민하도다 하니 갈대아 술사들이 아람말로 왕에게 말하되 왕이여 만수무강 하옵소서. 왕께서 그 꿈을 종들에게 이르시면 우리가 해석하여 드리겠나이다 하는지라. 왕이 갈대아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명령을 내렸나니 너희가 만일 꿈과 그 해석을 내게 알게 하지 아니하면 너희 몸을 쪼갤 것이며 너희의 집을 거름더미로 만들 것이요 너희가 만일 꿈과 그 해석을 보이면 너희가 선물과 상과 큰 영광을 내게서 얻으리라. 그런즉 꿈과 그 해석을 내게 보이라 하니 그들이 다시 대답하여 이르되 원하건대 왕은 꿈을 종들에게 이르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해석하여 드리겠나이다 하니 왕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분명히 아노라. 너희가 나의 명령이 내렸음을 보았으므로 시간을 지연하려 함이로다. 너희가 만일 이 꿈을 내게 알게 하지 아니하면 너희를 처치할 법이 오직 하나이니 이는 너희가 거짓말과 망령된 말을 내 앞에서 꾸며 말하여 때가 변하기를 기다리려 함이라. 이제 그 꿈을 내게 알게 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그 해석도 보일 줄을 내가 알리라 하더라. 갈대아인들이 왕 앞에 대답하여 이르되 세상에는 왕의 그 일을 보일 자가 한 사람도 없으므로 어떤 크고 권력 있는 왕이라도 이런 것으로 박수에게나 술객에게나 갈대아인들에게 물은 자가 없었나이다. 왕께서 물으신 것은 어려운 일이라. 육체와 함께 살지 아니하는 신들 외에는 왕 앞에 그것을 보일 자가 없나이다 한지라. 왕이 이로 말미암아 진노하고 통분하여 바벨론의 모든 지혜자들을 다 죽이라 명령하니라. 왕의 명령이 내리매 지혜자들은 죽게 되었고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도 죽이려고 찾았더라.
다니엘 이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오늘 매일 성경의 제목이 바벨론의 민낯입니다. 제목을 참 잘 정했다 싶습니다. 오늘 본문은 바벨론과 바벨론을 다스리는 왕의 나라가 어떤 나라인지, 그리고 그 나라의 왕이 얼마나 무지하고 무능한지를 보여주는 본문입니다. 말 그대로 바벨론의 민낯을 보여줍니다. 오늘 묵상을 통해서 세상 나라가 어떤 나라이고 그 권세가 얼마나 무지하고 악한지를 보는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느부갓네살이 다스린 지 이 년이 되는 해 그가 꿈을 꾸었습니다. 그런데 그 꿈으로 인해서 번민하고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이에 삼 절에 왕이 박수와 술객과 점장이와 갈대아 술사를 불러서 그 꿈 때문에 마음이 번민한다고 고백합니다. 느부갓네살이 누구입니까? 대제국 바벨론의 왕입니다. 절대 권력을 가지고 있고요. 그가 말하면 누구도 항변할 수 없는 권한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느부갓네살이 지금 자신이 꾼 꿈으로 번민하고 있습니다. 그 권세자가 꿈 하나로 번민하고 고통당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느부갓네살은 왜 이렇게 꿈 하나로 번민하고 고통당하고 있는 것일까요? 고대 근동에서는 왕이 꾼 꿈은 나라의 장래를 말해주는 중대한 계시 기능을 가질 때가 많았습니다. 이 장 후반부에 보면 실제로 느부갓네살이 꾼 꿈이 그렇기도 하지요. 그러니 느부갓네살이 번민한 이유는 자신이 꾼 꿈이 나라의 흥망성쇠와 관련된 꿈, 자신의 자리와 관련된 꿈이라고 판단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 꿈 때문에 번민한 것이지요. 느부갓네살은 절대적인 왕좌의 자리에 있으면서도 언제나 불안합니다. 언제나 걱정합니다. 자신의 자리가 언제 빼앗길지, 누가 자신의 목을 향해 칼을 겨눌지, 누가 독살을 할지 항상 불안하고 염려합니다. 이 꿈을 꾸고 나서는 더욱 그런 마음이 들었겠지요. 그 마음을 대변하는 행보가 바로 드러납니다. 느부갓네살이 꿈 해석을 명령할 때 꿈의 내용은 말하지 않고 해석하라고 하지요. 왜 이렇게 했을까요? 보통 꿈 내용을 말하고 해석하는 것이 일반적인 전례인데요. 느부갓네살은 이 꿈이 바벨론과 자신의 미래를 예언하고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것을 자신의 입으로 말하고 나면 해석자들이 자신 마음대로 해석해서 역모나 반란을 일으킬 수 있는 단초가 될 수 있다고 여겼기 때문이겠지요.
느부갓네살이 꿈을 꾸었는데 그 꿈은 느부갓네살 시대가 저무는 꿈이래, 이렇게 말할 수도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느부갓네살은 꿈의 내용과 해석을 함께 맞추라고 한 것으로 보입니다. 성도 여러분, 느부갓네살은 당대 최고의 거대한 제국의 왕입니다. 아무도 그를 막을 자가 없습니다. 절대 권력을 가지고 있고 자신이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 할 수 있는 왕입니다. 하지만 그도 꿈 하나로 번민합니다. 자신의 자리가 언제 전복될지, 언제 반란이 일어날지 번민하고 불안하고 고통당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세상 사람들의 전형적인 모습이기도 합니다. 자신이 가진 것을 다 가지고 다 누리고 다 얻고 할 수 있는 것을 다 한다 해도 번민하고 힘들고 아파합니다. 왜요? 언제 자신이 가진 것을 빼앗길지 모르거든요. 언제 그 자리에서 내려올지 모르거든요. 지금 누리는 행복이 언제 슬픔이 될지 모르거든요. 마치 외줄타기 하는 사람들처럼 세상 사람들은 위태위태합니다. 사실 이것이 세상 사람들의 무능이기도 합니다. 정말 행복하게 살기를 원하지만 그 행복한 삶을 찾지 못하고 있는 것이 세상 사람들의 모습이지요. 이제 자신의 꿈으로 인해서 번민하는 느부갓네살이 점점 점점 포악하게 변해갑니다. 사절에 보니 자신의 꿈으로 번민한다고 하니 갈대아 술사들이 왕의 안부를 묻고 꿈을 말해주면 자신들이 해석하겠다고 하지요. 그러자 느부갓네살이 오 절에 꿈의 내용과 꿈을 해석하지 못하면 너희 몸을 쪼갤 것이고 너희 집을 거름더미로 만들겠다고 명령합니다. 이 명령은 아무도 바꿀 수 없고 저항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 아니, 어떻게 사람이 꿈을 맞출 수 있단 말인가요? 그것은 인간으로 불가능합니다. 이 느부갓네살의 명령은 거대한 제국의 왕의 횡포와 포악, 그리고 폭력을 그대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다급해진 갈대아 술사들이 다시 한번 말합니다. 칠 절이죠. 꿈을 알려주십시오. 그리하면 해석해 드리겠습니다. 이에 다시 느부갓네살이 말하죠. 너희가 나의 명령이 내렸음을 보았으므로 시간을 지연한다 합니다. 역정을 냅니다. 꿈을 맞출 수 없으니 지연작전을 펼친다고 생각합니다. 구 절에 보니 느부갓네살이 갈대아 술사들이 꿈을 맞추지 않는 것을 거짓과 망령된 일을 꾸미는 것이라고 말하지요. 느부갓네살은 지금 이 술사들의 마음도 왜곡해서 이해합니다. 그들의 생각도 자기 마음대로 이해합니다. 자기 마음대로 멋대로 판단하는 느부갓네살의 모습이 여지없이 드러납니다.
이에 갈대아 술사들은 자신이 할 말을 합니다. 이래 주거나 저래 주거나 죽게 되는 것은 같은 상황이니 할 말을 해야 한다고 생각한 모양이지요. 세상에는 왕이 꾼 꿈을 보일 자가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리고 세상에 어떤 권력이 있는 왕도 꿈을 말해주지 않고 해석하라고 하는 경우는 없습니다. 왕께서 물으신 것은 정말 어려운 일이라고 하지요. 그리고 복선이 깔린 한마디 말을 합니다. 십일 절 하반절이죠. 신들 외에는 왕 앞에서 그것을 보일 자가 없다고 합니다. 지혜로운 말이며 정직한 대답입니다. 세상의 어느 누구도 말하지 않는 꿈을 맞출 수 없으며 그 꿈을 해석할 수는 없겠지요. 오직 신만이 또는 신과 함께하는 사람만이 그것을 맞출 수 있겠지요. 갈대아 술사들은 지금 느부갓네살이 말도 안 되는 요구를 하고 있고 그가 요구하는 바는 어느 누구도 들어줄 수 없는 것임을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갈대아 술사들은 자신의 한계를 알았습니다. 그리고 자신들의 무능도 알았습니다. 정직하게 자신의 한계와 무능을 드러내 보였습니다. 이 말을 하자 십이 절에 느부갓네살이 세상 말로 빡쳤습니다. 자신의 꿈을 맞추지 못하는 갈대아 술사의 무능에 화가 났고 자신을 보필하라고 키워놓은 그들이 자신에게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기에 분노하였습니다. 그래서 바벨론의 지혜자를 모두 죽이라고 명령합니다. 왕이 명령을 내림에 지혜자들은 죽게 되었고 다니엘과 그 친구들도 죽이려고 찾아다녔습니다. 성도 여러분, 거대한 제국 바벨론 왕의 폭력과 포악 그리고 악함을 보고 계시죠? 그는 자기의 꿈을 맞추지 못하자 모두 죽이라고 합니다. 자기 마음대로 자기 뜻대로 자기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자 사람의 목숨을 빼앗는 전형적인 제국 왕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 모습이 이 땅의 사람들, 세상의 논리 아닐까요? 여러분, 오늘날 이 시대를 한번 보십시오. 이 시대는 평등하고 공평한 세상이 되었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실제로 그러한가요? 권력이 있는 자는 그 권력으로 권력 없는 자를 하대하고 짓밟습니다. 힘이 있는 자는 자신의 불법과 악행을 감추며 그것을 드러내는 자를 짓밟습니다. 똑같이 죄를 지었는데요. 힘 있는 자는 벌을 받지 않고 힘없는 자가 더 큰 벌을 받는 세상입니다. 힘 있고 돈 있고 높은 자리에 있는 자들은요, 남의 말을 듣지 않아요. 자기 능력으로 그 자리에 올라왔기에 타자의 말을 듣지 않습니다. 오직 자기가 선이며 자기가 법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죄입니다. 자기 중심성, 자기가 옳고 자기가 의이며 자기 마음대로 사는 것이 바로 죄입니다. 느부갓네살은 바로 그 극대화된 죄된 인간의 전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느부갓네살 같은 자가 판을 치는 세상에 정말 평화가 있을까요? 자기 중심성으로 똘똘 뭉친 세상, 개인주의가 더욱 가속화되는 세상에서 정말 참된 위로를 누릴 수 있을까요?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지혜와 총명으로 하나님을 등진 세상의 허무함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 허무함 안에는 고통과 슬픔과 낭만과 좌절만이 있다란 것을 영적 통찰력을 가지고 보아야 합니다. 진실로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 안, 그리고 그와 더불어 사는 공동체 안, 그리고 하나님께서 다스리는 하나님 나라 안에서만 참된 평화와 안식과 기쁨을 누릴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세상의 다스림을 거부하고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를 통해서 참된 안식과 기쁨을 누리는 하루가 되기를 바라고 소망합니다. 아멘.